이제 일곱 번째 나팔이 울려지게 되면서 십사 절 말씀에도 있듯이 셋째의 화, 이 재앙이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재앙은 재앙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다스리고 통치하시며 뭇사람 앞에 경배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에게는 재앙입니까? 축복이죠. 큰 은총이죠. 우리의 만왕의 왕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세상의 모든 나라들을 향해서 다스리고 왕노릇하시고 경배하고 받들면서 큰 영광으로 함께하는 것은 우리에게는 엄청난 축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십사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셋째 화 일곱째 천사가 부는 일곱 나팔의 현상이다 라고 말하면서 재앙이 속히 임할 것이다 라고 말하게 됩니다. 결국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권력을 갖고 창을 갖고 있고 권세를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자기가 임금이고 자기가 왕이고 자기가 지도자인데 예수님만이 왕되고 지도자가 된다고 하니 그것은 재앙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십오 절 말씀에도 있듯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도다라고 말씀하신 그 표현처럼 메시아가 오셔서 세상의 왕으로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탄의 절기 가운데서 우리가 고백하는 신앙절기의 고백은 평화의 왕으로 오시게 되었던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는 성탄의 엄청난 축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시게 되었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다시 오실 예수님은 세상의 왕이 되셔서 가릴 것 가리고 분별할 것 분별하시고 상줄 것 상주시고 멸망시킬 것 멸망하시며 시키면서 그들을 향하여서 심판하실 권세자로 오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여전히 성탄의 절기와 성탄의 축복 가운데 있기 때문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백성들은 바로 이와 같은 주님의 오심의 그 권세와 능력을 기억하면서 회개하고 겸손하며 그분을 향한 엄청난 기대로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왕을 왕으로 모시지 아니하면 왕 맘대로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옛날에 이회창 총리라고 하는 분이 계셨습니다. 한나라당을 만들고 이 국회의원, 이 대, 국회 대통령 후보로도 몇 번 나오셨던 분인데, 그분이 총리가 되었을 때 국민들로부터 엄청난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소위 말하는 대쪽 총리, 대꽃 총리라고 하여서 대나무와 같이 꼿꼿하고 원칙대로 법대로 한다라고 하는 거죠. 대법관, 대법원장 출신답게, 대법관 출신답게 본인은 법대로라고 하면서 원칙대로 하는 지도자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는 대통령이 요구하는 것도 또 때로는 법에 맞지 않게 된다고 하면은 거부하고 거절하기도 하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다가 총리를 얼마 못하게 하고 대통령이 사표를 내게 합니다. 그때 사람들 가운데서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총리는 법대로의 사람이라 법대로 하였는데 대통령은 마음대로의 사람이라 대통령 마음대로 그를 파이어시켰다라는 그러한 농담이 나오게 됩니다. 대통령이 한 나라의 행정의 최고 책임자이기 때문에 지 마음대로 얼마든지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왕을 왕으로 받들지 않게 되면은 왕 마음대로 할 날이 반드시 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왕 마음대로 하는 날에 대하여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이죠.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그랬습니다. 왕 맘대로 상 줄 사람들에게는 상 주시고 왕 맘대로 멸망시키고 심판하실 사람들에게는 멸망과 심판의 상급으로 함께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모든 것의 통치자 만왕의 왕 되시는 예수님께서 일곱째 나팔을 불면서 오시게 되었을 때 이뤄지게 되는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모습은 사실은 다니엘서 칠 장에 보게 되면은 다니엘이 비슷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 언제 이때가 올 겁니까? 라고 하였을 때 이 오실 것에 대한 확증과 성취의 예언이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 예수님이 이 오셨을 때의 모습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십칠 절인데요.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셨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그 권능을 가져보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엄밀하게 말하는 옛적이라고 하는 말은 태초입니다. 근데 저는 이것을 다니엘 때라고 한번 적용을 하고 싶습니다. 다니엘이 비전과 환상을 받게 되었는데 메시아가 오셔서 다스리고 통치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자기는 비록 출세를 하여서 남의 나라에서 존귀한 자가 되고 대접을 받는 자가 되었지만은 자기의 동료들과 자기의 친구들과 자기 백성들은 여전히 저 이방 땅 바벨론에서 페르시아에서 고난과 환난의 세월을 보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메시아가 오셔서 언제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여 주시며 새로운 세계 가운데서 통치하시며 영광과 경배를 받는 거룩한 존재가 되겠습니까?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옛적에도 그것을 알고 계셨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우리가 갖고 있게 되었던 신앙의 궁금한 것들, 옛날에 우리가 살면서 경험하게 되었던 신앙의 상처와 연약함과 아픔들, 그것들에 대해서도 알고 계시고 오늘 계시면서 답이 되시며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면서 우리의 미래를 열어가시는 소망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이죠. 엄밀한 의미로 이 십칠 절에 옛적에도 계시고 지금도 계시고 앞으로도 계실 전능하시니라고 하는 말은 시공간을 초월하여 계시는 하나님이라고 하였지만은 그 시공간을 초월하는 것이 무엇일까라고 하는 거죠. 나의 옛적에 아픔이 있었습니다. 나의 옛적에 신앙의 궁금증과 질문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나의 옛적에 답답한 일들이 굉장히 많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모든 것에 대하여서 답이 되어 주셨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의 옛적을 헤아릴 뿐만 아니라 나의 앞으로의 삶 가운데서 소망이 되어 주셔서 인도해 주실 언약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붙들고 의지하며 살, 살아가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며 이 메시아가 오시게 되었을 때 다시 한번 십구 절 말, 십팔 절 말씀에도 있던 것처럼 상이 분명하고 벌이 분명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상벌이 분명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나팔이 불면 이러한 결과가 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옛날에 양반이 지나가게 되면은 물러거라, 아무개가 행차하신다 라고 말하게 됩니다. 물러거라, 정승께서 행차하신다, 물러거라, 임금님이 행차하신다 라고 말하게 되는데, 당시에 로마 시대 때도 똑같은 말을 쓰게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Adventio Domini라고 하는 말을 쓰게 됩니다. 왕이 지나가신다 라고 하는 말을 쓰게 됩니다. 왕이 지나가신다, 왕이 지나가신다 라고 하니 황제가 지나간다 라고 하는 말 가운데 주변에 있는 그런 사람들은 알아서 정말 길을 열어주고 물러서서 경배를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 Adventio Domini라고 하는 말, 이 말을 똑같이 초대교인들도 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Domini라고 하는 말, adventio라고 하는 말은 오신다라고 하는 말이고, 그리고 또한 Domini라고 하는 말은 주라고 하는 말입니다. 근데 이 주라고 하는 말을 황제로 여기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의 주로 모시면서 그분이 오심에 대하여서 엄청난 기대를 갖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처음 단어 adventure입니다. Adventure라고 하는 말은 오신다라고 하는 말이 되지만은 영어 단어로 쓰게 되었을 때 그것은 모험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모험이라고 하는 거죠. 우리 손에 예수님이 잡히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눈에 예수님이 보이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신앙의 경험과 체험들이 몸으로 삶으로 정말 기적 가운데서 체험한 것들이 몇 번이 있지만은 날마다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한 날마다의 체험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매일매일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예수님을 믿고 기대고 의지한다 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엄청난 모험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신앙의 모험을 하면서 그분을 기다리고 그분을 사모하며 그분을 향하여서 맞을 준비가 된 사람들을 향하여서 십일 장 십팔 절 말씀에 있듯이 상줄 자에게 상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상을 받는 대상들을 가만히 보세요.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그랬습니다.
선지자들에게만, 거룩한 자들에게만 상 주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작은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하여서 경배하며 예배하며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자들에게 이와 같은 상급으로 함께하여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는 엄청난 축복이라고 하는 거죠. 세상에서는 우리는 작은 자일 수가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우리는 작은 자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민자가 되어서 작은 자의 마음을 가지고서 이 험난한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에 대한 신앙의 위대한 모험, 이것을 포기하지 않고 어제도 계시고 오늘도 계시고 앞으로 계실 그분을 붙들고 의지하며 살게 되었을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엄청난 상급으로 함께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제 금요 예배를 준비하는데 존 맥아더 목사가 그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현대교회 교인들의 위기 가운데 하나가 뭐냐라고 하면은 하나님을, 예수님을 인격적인 분, 친근하신 분, 나와 더불어 늘 교제하시는 분으로만 이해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얼마든지 삶의 현장 가운데서 예수님을 찾고 붙들고 의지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날마다 인격적인 교제가 되면 참 좋은데 그러지 못하게 되고 멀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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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느슨해지고 안일해지게 되면은 그 인격적인 분이 당신의 또 다른 본성과 그리고 속성을 우리에게 드러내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또 다른 품성 가운데 하나는 뭐냐라고 하면은 상을 주기도 하시고 심판하기도 하시는 가혹한 하나님이 되신다라고 하는 사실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그분과 교제하는 것에 멀어지게 되었을 때는 끝내 가서는 오늘 말씀에도 있듯이 상줄 자들에게 상줄고 멸망시킬 자들에게 멸망의 가혹한 결과들로 함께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제대로 믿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몇 가지만 끄집어내서 내가 좋아하는 성품으로 하나님을 이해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죠. 인격적인 하나님이 되시기도 하시는 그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서 심판할 권세를 갖고 계신 하나님이기도 하고 상을 주기도 하시는 그러한 능력의 하나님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찾고 붙들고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탄의 계절 가운데 우리는 나팔이 빨리 불었으면 좋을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이 빨리 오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날을 우리는 기다리고 기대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깨어있는 자로서 주님을 맞이해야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상줄 자에게 상 주시고 벌할 자에게 벌하신다라고 말씀하시게 되었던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엄청난 기대를 갖는 우리의 신앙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의 영혼과 육체가 깨어 있어서 기도하듯이 하나님을 찾고 붙들고 의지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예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그리하여서 주님 앞에서 옳다 여김을 받고 잘했다 여김을 받고 칭찬받는 저희들의 신앙이 되고 주님이 약속하시게 되었던 생명과 구원의 면류관을 주님 앞에 쓰는 거룩하고 존귀한 자가 우리의 남겨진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늘나라에서 이와 같은 상급을 얻고 누리기 위하여서 이 아침에도 깨어있는 자가 되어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왔사오니 하나님의 거룩으로 붙들어 주시옵시고 생명으로 지켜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평강과 은총 가운데서 우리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진실한 마음으로 예배하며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어서 옛적에도 계시고 지금도 계시고 앞으로도 계신 하나님이다 말씀하여 주셨듯이 옛적에 내 삶의 상처와 의문들과 고민들 헤아려 주시옵시고 지금 답이 되어 주시옵시며 지금 응답으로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앞으로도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어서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어제도 오늘도 앞으로도 이끌어 주시고 책임져 주시고 보장해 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며 날마다 주님 안에서 은혜를 누려가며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임마누엘의 복된 신앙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저녁에는 새신자 환영회가 있습니다. 이날을 축복하여 주시옵시며 주님을 찾고 의지하며 붙들며 주님 안에서 믿음의 새로움을 느낄 수 있는 새신자들로 지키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덕을 세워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신실한 주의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